당근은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고 널리 소비되는 채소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그들이 광범위한 건강상의 이점도 제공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나요? 당근은 섬유질이 많고 칼로리가 낮아서 건강한 식단에 아주 좋은 첨가물이 됩니다. 당근은 또한 건강한 시력에 필수적인 비타민 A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근은 암과 심장병을 포함한 다양한 질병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을 돕는 산화 방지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당근의 능력은 다재다능하고 샐러드나 수프, 볶음 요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요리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당근을 날로 먹거나 요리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은 당근 주스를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전반적으로 당근은 영양가가 많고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효능이 잘 정립되어 있습니다. 당장 오늘 저녁에 여러분의 식사에 건강하고 맛있는 추가 음식을 찾는다면 접시에 당근을 추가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딸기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그것들은 맛이 좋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딸기는 수천 년 동안 재배되었고 로마나 그리스와 같은 고대 문명에 의해 즐겨졌습니다. 오늘날 딸기는 전 세계에서 재배되고 있고 딸기의 인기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연구들은 딸기가 암과 심장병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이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산화 방지제와 항염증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딸기는 자연적으로 달콤하고 즙이 많아서 디저트, 샐러드, 그리고 심지어 고소한 음식에 완벽하게 추가됩니다. 전 세계의 요리사들은 딸기의 맛과 달콤함에 그들의 요리법에 딸기를 사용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시장에서 신선하고 현지에서 재배된 딸기를 발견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정말 맛있는 딸기를 먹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딸기는 어떻게 자랄까요? 그들은 사실 장미과에 속하며 온화한 기후에서 가장 잘 자랍니다.
딸기 식물은 일반적으로 배수가 잘 되는 융기된 곳에서 자라고 잡초를 막고 과일을 요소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보통 특별한 것으로 보호하고 있습니다. 딸기는 씨앗이 실제로 과일의 바깥쪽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에서 독특합니다. 이것은 그들에게 특유의 질감을 줍니다. 딸기를 수확할 때가 되면 가장 익고 달콤한 열매만 선택되도록 하기 위해 딸기를 손으로 따냅니다. 딸기를 따면 먼저 깨끗이 씻어서 먼지나 잔해를 없애고 먹는 것이 딸기를 먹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맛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신선하고 꾸밈이 없거나 맛있는 디저트에 섞이는 딸기를 선호하든 간에 이 작고 빨간 보석들이 미래를 위한 간식이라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고전적인 딸기 쇼트케이크부터 딸기 발사믹 아이스크림과 같은 더 현대적인 창조물에 이르기까지 딸기로 요리할 수 있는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이것으로 딸기의 맛과 효능에 대한 탐구를 마칩니다. 오늘 저녁 식사 후에 디저트로 딸기를 드시는 것은 어떠신지요? 땅콩은 전 세계의 따뜻한 기후에서 자라는 콩과의 한 종류입니다. 영양가가 높은 견과류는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할 수 있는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건강에 좋은 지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렇다면 땅콩에서 찾을 수 있는 주요 영양소는 무엇일까요? 우선 그들은 건강한 근육, 피부, 그리고 장기를 지지하는 것을 도울 수 있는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그것들은 또한 염증을 줄이고 심장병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단일 불포화 지방과 다불포화 지방을 포함한 건강한 지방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하지만 땅콩은 훌륭한 영양 공급원일 뿐만 아니라 다양한 요리와 간식에 사용될 수 있는 다용도의 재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토스트에 땅콩 버터를 바르든 트레일 믹스에 땅콩을 넣든 간식으로 구운 땅콩 한 그릇을 먹든 이 맛있는 견과류를 즐길 수 있는 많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물론 모든 땅콩 제품이 동일하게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땅콩 버터를 선택할 때 땅콩과 소금만으로 만들어진 브랜드를 찾으세요. 그리고 설탕과 다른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는 브랜드는 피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볶거나 삶거나 크림 버터로 갈아먹는 것을 선호하든 땅콩은 여러분의 식단에 맛있고 영양가 있는 추가 음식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인상적인 영양소 프로파일과 많은 능력을 가진 그들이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견과류 중 하나라는 것은 놀랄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 다음번에 맛있고 건강한 간식을 찾는다면 땅콩 한 줌을 먹는 것은 어떨까요? 당신의 몸은 당신에게 감사할 것입니다. 마늘은 요리에 흔히 사용되는 재료이지만 많은 건강상의 이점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이 영상에서 우리는 마늘의 효과와 마늘이 여러분의 건강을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는지 알아볼 것입니다. 마늘은 약효 때문에 수세기 동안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것은 항균, 항바이러스, 항진균 특성을 가진 알리신이라고 불리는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마늘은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 감염과 질병을 퇴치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마늘은 심장에도 좋습니다. 그것은 심장병의 위험을 줄일 수 있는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늘은 뇌 기능을 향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손상으로부터 뇌를 보호하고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산화 방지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몇몇 연구들은 마늘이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고 암세포의 형성과 성장을 막는 데 큰 힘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마늘도 피부에 도움이 됩니다. 그것은 여드름과 다른 피부 상태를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항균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마늘의 맛이나 냄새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대신 마늘 보충제를 먹어도 됩니다. 이 보충제들은 캡슐, 정제, 그리고 기름을 포함한 많은 형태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늘 보충제가 신선한 마늘을 먹는 것만큼 효과적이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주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늘 정향은 마늘의 모든 혜택을 얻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마늘은 많은 요리에 사용될 수 있는 다용도의 재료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수프, 스튜, 소스 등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마늘을 즐기는 한 가지 인기 있는 방법은 마늘빵에 있습니다. 그것은 만들기 쉽고 맛있습니다. 마늘은 여러 면에서 여러분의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식단에 마늘을 더 많이 포함시켜 보세요. 치유의 특성으로 유명한 다육식물인 알로에 베라는 수세기 동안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식물의 잎은 많은 유익한 화합물을 포함하는 젤과 같은 물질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 젤은 스킨케어부터 소화기 건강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추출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알로에 베라는 진정과 보습 특성 덕분에 스킨케어 제품의 일반적인 성분입니다. 알로에 베라 주스는 염증을 줄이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소화 보조제로도 인기가 있습니다. 알로에 베라 식물은 재배하기 쉽고 실내와 실외 모두에서 번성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유지 보수가 거의 필요하지 않고 어떤 가정에도 아름답고 유용한 추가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알로에 베라는 아마도 햇볕에 타는 것과 다른 피부 자극을 진정시키는 능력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의 이점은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스무디에 알로에 베라 젤을 첨가하는 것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것에서부터 소화를 돕는 것까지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것의 놀라운 이점들로 알로에 베라가 수세기 동안 사용되었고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인기 있는 것은 놀랄 일이 아닙니다. 오렌지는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즐기는 맛있고 영양가 있는 과일입니다. 이것들은 맛이 좋을 뿐만 아니라 아주 많은 건강상의 이점도 제공합니다. 오렌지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훌륭한 비타민C 공급원입니다.
이것들은 또한 소화를 조절하고 포만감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좋은 섬유질 공급원입니다. 오렌지는 껍질을 벗기기 쉽고 간식으로 먹을 수도 있고 감귤류의 폭발적인 맛을 위해 샐러드와 다른 요리에 첨가될 수도 있습니다. 새로 짜낸 오렌지 주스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듬뿍 들어있는 인기 있는 아침 식사 음료입니다. 이것은 하루를 시작하는 좋은 방법이고 아침에 전력을 공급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줄 수 있습니다. 오렌지는 또한 살을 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간식 선택입니다. 그것들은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많아 포만감이 있고 만족스러운 간식이 됩니다. 오렌지에는 많은 다른 종류들이 있는데 각각 독특한 맛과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것들은 다른 것들보다 달콤하고 어떤 것들은 더 시큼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종류의 오렌지를 선호하든 그것들은 여러분의 건강과 복지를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산화 방지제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다음번에 여러분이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을 찾는다면 오렌지를 잡으세요. 그것은 여러분의 단 것을 만족시키는 동시에 여러분의 몸에 좋은 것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맛이나 효능이 좋은 오렌지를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껌나무로도 알려진 유칼립투스는 호주가 원산지이며 수세기 동안 약효를 위해 사용되어 왔습니다. 유칼립투스의 가장 잘 알려진 용도 중 하나는 잎에서 추출되어 다양한 제품에 사용되는 기름입니다. 유칼립투스 오일은 기침, 감기, 그리고 충혈과 같은 호흡기 문제를 완화시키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 증기로 흡입되는 아로마 테라피에 일반적으로 사용됩니다. 유칼립투스 오일은 통증 완화, 염증, 그리고 피부 자극을 돕기 위해 국소적으로 바를 수도 있습니다.
유칼립투스 오일 외에도 잎들은 또한 항염증, 항경련, 그리고 소독에 사용되는 차로 양조될 수 있습니다. 유칼립투스 나뭇잎은 항균과 항산화 특성을 가진 것으로 밝혀진 유칼립투스라고 불리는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칼립투스 오일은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고 이완을 촉진하기 위해 마사지 치료에도 일반적으로 사용됩니다. 연구는 유칼립투스 오일이 호흡 기능을 향상시키고 통증과 염증을 줄이는 것을 포함하여 잠재적인 건강상의 이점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약용적인 특성 외에도 유칼립투스는 야생 동물들에게 서식지를 제공하고 토양 건강에 기여하면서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유칼립투스는 환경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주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단일 재배로 재배될 때 말입니다. 결론적으로 유칼립투스는 오랜 의학적 사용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 유칼립투스의 기름과 잎은 다양한 건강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지만 유칼립투스 오일은 호흡기 질환, 통증 완화, 그리고 염증에 대한 잠재적인 이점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책임감 있게 유칼립투스 제품을 사용하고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칼립투스의 상쾌한 향기를 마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피스타치오는 영양가가 높은 식품으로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는 피스타치오의 효능과 피스타치오가 당신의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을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는지 알아볼 것입니다. 피스타치오는 나무에서 자라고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꽃이 피는 견과류 나무 중 하나입니다. 그들은 중동이 원산지이고 현재 미국, 호주, 그리고 이란을 포함한 세계의 많은 나라에서 재배되고 있습니다. 피스타치오의 가장 중요한 건강상 이점 중 하나는 심장 건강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그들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줄이고 심장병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단일 불포화 지방과 다불포화 지방이 풍부합니다.
사실 미국 임상영양저널에 발표된 한 연구는 4주 동안 피스타치오를 매일 먹은 참가자들이 저지방 식단을 먹은 참가자들에 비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현저히 감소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피스타치오는 또한 포만감을 촉진하고 갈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단백질, 섬유질, 그리고 건강한 지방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따라서 체중 관리 및 신체 구성을 개선하는 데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미국 영양대학 저널에 발표된 한 연구는 12주 동안 피스타치오를 식단에 포함시킨 참가자들이 피스타치오를 먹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허리 둘레가 현저하게 감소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피스타치오는 또한 소화를 향상시키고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것들은 건강한 장내 세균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섬유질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피스타치오는 활성산소의 손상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산화 방지제가 들어 있습니다. 이것은 염증과 특정한 종류의 암에 걸릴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피스타치오는 열량이 높기 때문에 균형 잡힌 식사의 일환으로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물을 많이 마시는 것도 과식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행히 피스타치오는 다양한 조리법에 사용될 수 있는 다용도 재료입니다. 그것들은 샐러드에 첨가될 수 있고 요거트의 토핑으로 사용될 수 있고 빠르고 쉬운 간식을 위해 스무디에 섞일 수 있습니다. 맛있고 영양가 있는 간식을 찾으실 때는 피스타치오 한 움큼을 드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전반적인 웰빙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필수 영양소로 가득 차 있습니다.